아이고, 이거 스티커가 안 떨어지네. 억지로 떼어내다 자국만 남았잖아.
엄마 뭐해? 그거 힘들게 떼지 마. 나한테 맡겨봐.
이게 잘 안 떨어져. 끈적거려서 더 짜증나.
그거 쉽게 떼는 방법이 있어. 드라이기만 가져와 봐.
드라이기? 이걸로 뭘 어떻게 한다고?
일단 내가 시키는 대로 해봐. 스티커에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을 30초 정도 쐬어줘. 자, 이제 스티커 모서리를 살짝 들어서 천천히 떼어봐.
어? 신기하다. 진짜 깨끗하게 떨어지네. 하나도 안 끈적거려.
그치? 스티커 접착제가 열에 약해서 그래. 뜨거운 바람이 접착제를 녹여주는 거야.
근데 여기 아직 끈적이는 자국이 조금 남았는데?
그건 걱정 마. 식용유나 주방 세제를 조금 묻혀서 닦으면 돼. 기름 성분이 남은 끈적이를 녹여주거든.
와, 진짜 똑똑하다. 이젠 새 물건 스티커 걱정 없겠네.